바로 공식 적용. 넓이 S라고 쓰고 바로 갈게요. 넓이는 일단은 P, 나는 그래서 이 넓이를 S라고 하니까 P라고 보통 두긴 하거든. 2P를 구해. 2P는 다 더하는 거잖아. 다 더한 게 몇 나와요? 그러니까 3 더하기 3 더하기 X 더하기 2 그리고 더하기 5 빼기 X 계산하면은 2P가 10 나오나? 아, 그래서 P는 5 이렇게 해놓고 루트 2 P 빼기 3 P 그리고 P 빼기 3 그리고 P 빼기 X 플러스 2 그리고 P 빼기 5 마이너스 X 이렇게 놓고 풉니다. 공식 적용한 거야. 그게 지금 S 대신 저는 P라고 쓰고 쓴 겁니다. 근데 P가 지금 구해놓은 게 5잖아. 여기다 5 집어넣으면은 루트 5 곱하기 2 곱하기 여기 5 집어넣으면은 3 마이너스 x 그리고 여기다 5 집어넣으면은 뭐야? X가 되니까 x 이렇게. 그래서 루트 10x 그리고 3 마이너스 x 뭐 이렇게 처리가 되니까 이게 넓이가 루트 안에 2차식이죠. 근데 얘가 그 뭐야, x제곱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했을 때 가운데가 몇이 돼야 돼? 얘랑 여기가 3, 0이랑 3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2분의 3이 돼야 되잖아요. 답은 2분의 3이다. 너무 간단하게 나온다. 그렇죠? 범위 체크하려면 일단은 그 길이는 전부 다 0보다 커야 된다. 그거 첫 번째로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짧다. 삼각형 결정 조건은 해야 되거든. 근데 몇 번 해야 돼 그러면은? 세 번 해야 되나? 그치? x 플러스 2가 그 3 더하기 5 마이너스 x보다 작다. 그리고 5 마이너스 x가 3 더하기 x 플러스 2보다 작다. 그리고 3이 둘이 더한 것보다 작다. 근데 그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만족하고 세 번 해가지고 겹쳐지는 범위를 x값의 범위라고 세팅을 하셔야 될 겁니다. 거기까지. 그치? 그거는 이제 범위 한번 체크해보세요.